이시바 시게루 신임 일본 총리에 대한 대략적인 분석은, 첫째, 이시바는 자민당 내 안보통으로 불리며 일본의 군사력 강화와 안보체제 구축에 큰 역할을 해오면서 자위대의 국군화와 집단적 자위권 행사를 주장해왔다. 그리고 아시아 지역에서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 아시아판 나토 창설을 서둘러야 한다고 주장해왔다. 둘째, 이시바는 헌법 개정과 관련해서 전력 보유를 금지한 9조 2항을 삭제하고 자위대를 국방군으로 규정해야 한다는 입장을 갖고 있다. 셋째, 기독교인이며 과거사에 대해 일부 반성했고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지 않았지만 독도 문제에 대해선 일본 영토라고 주장해왔다. 등입니다. 역대 보수 정부들도 일본과의 관계를 중시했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의 독도 방문, 박근혜 전 대통령의 위안부 외교 등에서 보듯 역사 문제와 관련된 본질적인 원칙을 훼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 정부에서 2023년 3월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문제와 관련해 일본의 일방적 양보안을 내놓았고 이후 단 한 번도 사죄와 반성을 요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윤 정부는 두 나라의 세계관을 완벽히 하나로 맞추겠다 라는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시바 총리 분석 첫째와 둘째를 수용하며 아베 담화 2.0 버전을 만든 것입니다. 바라기는 2024년 10월 1일 출범하는 이시바 내각은 일본군의 위안부 동원 강제성을 확인한 고노 담화와 일본의 식민지 지배와 주변국 침략에 대한 반성과 사죄를 명시한 무라야마 담화를 무시한 아베 담화, 곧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둘러싼 한 일 갈등 속에서 더 이상 일본의 아이들에게 사죄의 숙명을 지울 수 없다 로 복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솔한 사죄는 양국 미래 세대에게 새로운 희망을 줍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 윤 정부의 희망이 없으니 일본 정부와 일본 기독교에 기대해봅니다. 카오스.